의정부시는 수명이 다해가는 하수처리시설에 대해 현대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민간 투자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는데요. 시민단체가 전면 재검토를 주장하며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이상범 기자입니다.
의정부 중심 상가에 촛불을 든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이들이 한 목소리로 외친 건 의정부 공공하수처리장 민영화 반대입니다.
너무나 소중한 공공재인 하수종말처리장 민영화 반대 끝까지 함께하실 수 있으시죠?
민영화가 될 경우 급격한 하수도 요금 인상이 불가피하고 삼십 년간 수천억 원의 상환 등 세금 낭비 가능성이 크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같은 이유를 들며 민간 투자 사업의 진행 중단과 원점 재검토를 촉구했습니다.
시민에게 피해를 주고 많은 부분에 대해서 세금 부담으로 이어진다면 그것은 사십육만 우리 시민들한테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원점서부터 다시 시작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의정부시는 어불성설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먼저 신설 이후 요금 인상은 육 퍼센트 수준으로 내다봤습니다. 현재 톤당 오백칠십일 원이니까 육백 원대 초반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또 민투 사업에 대한 결정은 기획재정부 등 공공기관의 심의를 거쳐 추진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시가 진행하고 있는 공공하수처리시설 현대화 민간투자사업은 손익 공유형 수익형 사업 방식으로 손실보상 부담이 거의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업 기간은 착공일로부터 오십팔 개월, 민간 운영 기간은 삼십 년이며 총 사업비 이천사백억 규모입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티비 이상범입니다.